신하균, 여진구 배우라는 듣기만 해도 기대가 되는 조합임에도 같은 날 방영되는 펜트하우스에 밀린 것인지 많은 관심을 받지는 못했던 괴물. 아, 물론 전작에 비해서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방영 이후에 호평이 이어지고 있고 저 또한 클립을 살펴보니 흥미가 생겨서 다시 보기로 일, 이 화를 시청을 했습니다. 이 화 중반까지 범인에 대한 여러 생각을 하며 추리를 하기에도 바쁜 드라마였는데 이 화의 마지막을 보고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야, 범인을 이렇게 빨리 공개하면 뒤에 등장하는 이야기를 어떻게 전개할 것인지 걱정과 우려가 있기는 했지만 한편으로는 새로운 형태의 드라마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도 되었습니다. 거기에 엔딩 크레딧을 살펴보면 꽤 많은 경찰분들에게 대본에 관련된 자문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아무래도 경찰 내부의 이야기를 다루다 보니 이런 부분에 많이 신경을 쓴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드라마 괴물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 감상보다는 앞으로 등장할 전개에 대한 이야기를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범죄 추리 코드를 가진 장르에는 다른 장르와 마찬가지로 해당 장르가 가지는 몇 가지 클리셰들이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이화의 결말을 생각해 봤을 때는 주인공이 이중인격이라는 설정이거나 사이코패스라는 설정이 가능할 것입니다. 사실 결말 이전까지는 이동식이라는 인물이 범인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드라마의 기획 의도에 있습니다. 프로그램 소개의 마지막을 보면 변두리에 떨어진 남겨진 남자가 괴물을 잡기 위해서 괴물이 되어가는 이야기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로만 보면 변두리에 떨어진 남자로 표현되는 인물은 누가 봐도 이동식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동식이 과거에 실종된 유연이를 찾기 위해서 스스로 괴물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추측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민정이를 죽인 범인으로는 동식이가 지목될 수 있겠지만 이십 년 전 발생한 사건의 범인은 동식이가 아니라는 그런 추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조금만 자세하게 생각을 하면 비슷한 방식의 이야기가 존재했던 드라마가 있습니다. 바로 최근에 종영했던 드라마 악의 꽃이 그렇습니다. 드라마 악의 꽃의 내용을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자면 장기 미제 살인사건이었던 연주시 연쇄살인사건을 풀어가는 이야기인데 이 사건은 한동안 피해자가 등장하지 않아서 경찰도 이 사건에 대한 수사에 손을 놓고 있었던 상황이죠. 그때 해당 사건과 똑같은 패턴의 사건이 다시 등장하면서 당시 사건의 용의자로 지목된 도현수가 다시 활동을 시작한다는 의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경찰의 수사도 다시 시작이 되죠. 하지만 이는 해당 사건의 마지막 피해자인 정미숙의 남편이 벌인 사건이었습니다. 그가 사건을 벌인 가장 큰 이유는 경찰이 이 사건에 손을 놓는 상황에서 다시 수사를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즉, 과거의 사건이었던 것을 현재 사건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드라마 괴물에서도 비슷하게 언급되었습니다. 현재 사건이 너무 많아서 과거의 사건은 뒷방 늙은이 신세가 되었다는 이야기.
괴물에서 언급되는 연쇄살인 사건의 피해자로 추정되는 이유연의 쌍둥이 동생인 동식이 경찰이 이 사건을 수사하도록 과거의 사건을 현재 사건으로 다시금 만들어낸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극중 동식은 법을 상당히 잘 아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또한 쌍둥이 동생인 유연을 찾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기록을 찾아보고 공부를 했다는 것으로 알 수 있는 장면이고, 사소한 것을 잘 외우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또한 유연을 찾는 과정에서 생긴 습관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동식의 입장에서는 유연을 찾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법적인 마지막 수단이 동일한 패턴의 사건이 다시 발생하여서 과거 미제살인 사건이 현재 사건이 되도록 만드는 것이라는 판단을 한 것이 아닐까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식은 주원이 사건에 관심을 가지는 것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자신이 원하던 결과이기 때문이죠. 이런 이야기로 흘러간다면 괴물을 잡기 위해서 괴물이 되었다는 의도와 상당히 잘 부합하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드라마 악의 꽃처럼 자신이 진짜 범인이 아님에도 범인 취급을 받으며 살아왔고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더 독한 삶을 살게 되었다. 일반적인 사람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었다는 이야기까지 추측이 가능한 것이죠. 자, 정리하면 이동식은 과거 연쇄살인 사건의 진짜 용의자는 아니지만 용의자로 몰리게 되어 사람들에게 용의자와 같은 취급을 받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멸시를 받아오며 살아온 것이고, 그런 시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유연을 죽인 진짜 범인을 찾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던 것이고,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최종적인 방법으로 다시 살인사건을 만들어서 미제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르도록 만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짜 범인은 누가 될까요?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슈퍼사장인 진묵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콕 집어서 등장한 것은 아니지만 과거 진묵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극의 초반 다마스 트렁크에서 꽃을 꺼내던 그 남자. 안경의 스타일이나 머리 스타일, 턱선까지 지금의 진묵과 상당히 유사한 모습입니다. 부모가 없는 진묵을 거두어준 동식의 부모님이기에 어릴 적부터 같은 집에 살았을 것이기에 유연이 받은 문자의 내용도 충분히 보낼 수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혹시나 동식이 사건의 범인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였다면 그에 대한 복수로도 해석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방 사장인 방주선의 손에 있는 문신과 민정의 손에 있는 점이 어느 정도의 일치성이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민정이 주선의 딸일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진묵의 아내가 주선이었을 가능성도 있을 겁니다. 그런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 드라마에 또 한 가지 의문인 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주원의 배경에 본청의 차장인 한기환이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아버지와의 갈등이 있는 주원의 이야기, 두 사람은 무엇에 의해 갈등이 생겼으며 드라마의 어떤 작용을 위해서 배치가 된 것인지는 아직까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주원이 결백증이라는 설정과 비리 전문 배우인 최진호 배우가 경찰청 차장으로 등장한 것을 보면 경찰 내부의 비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다룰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기환의 비리를 목격한다는 것과 더불어서 주원에게 많은 부탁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자신의 아버지에게는 더 많은 부탁이 갈 것이다. 그래서 누군가와의 접촉에 민감하게 반응한 것이 결백증으로 나타난 것이라는 추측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비리와 관련해서 분명 마냥시와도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개발 지역이 등장하며 아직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시의원과 협력관계인 익창진이라는 건설사 대표도 등장을 예고하고 있으니 건설사와 시의원, 경찰의 비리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들과 연결고리가 있는 서무반장 박정재와 강력팀장 오지화까지. 자, 이렇게 보니 풀어낼 수 있는 이야기가 상당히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드라마 괴물은 드라마 리뷰를 하는 입장에서 충분히 리뷰할 건더기가 있는 그런 드라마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리코드를 기반으로 하기도 하고 드라마 초반임에도 충격적인 사건으로 시작하여서 뒤에 등장할 이야기에 대한 궁금증과 그에 대한 떡밥도 충분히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이번에 시작하는 드라마들의 각 방송사들이 칼을 갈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만 재미없으면 하차하고 다른 드라마 리뷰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앞으로 드라마 괴물도 예의주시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